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중국의 공인 아마 육 단이랑 팔 단전 흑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붙이고 젖혀 들어갔고요. 백은 단수를 치는 교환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잇고 넘어가고가 되겠죠? 여기까지 미는 자리도 요즘 많이 두는 것 같습니다. 이 한 점을 내려서 살릴 수도 있지만 흑이 미는 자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보통은 많이 미는 것 같아요. 저도 가만히 내리는 것보다는 미는 수를 선호하고요. 조금 더 발빠른 버전으로 날일자까지 갔네요. 흑은 일단은 여길 받아주는 수도 생각할 수가 있고요. 끊어먹는 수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는 끊어먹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끊어먹었을 때는 흑이 확실히 살아있기 때문에 안정감 있는 수법이죠. 백은 죽일 때 죽이더라도 하나 늘어놓고 죽이는 것이 다 조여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의 수법이고요.
초읽기를
일단은 결정을 안 짓고 단수 치고 내리겠다는 얘기네요.
둘, 셋,
이쪽과 마찬가지로 밀어 올리는 자세 워낙 좋습니다. 날일자로 하나 받아두겠습니다.
초읽기를
백은 이쪽 다가오는 수, 예, 예상된 수를 뒀고요.
넷,
흑도 같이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칸 띄었고 붙인다면 백이 내려서 받아주진 않을 것 같고요.
다섯,
젖힌다든지 해서
하나, 하나,
적극적인 수법을 두고 갈 것 같네요. 이 자리를 두고 막을 때 붙여가는 것도 있고요.
둘, 셋,
지금도 그렇게 두고 가죠. 뛰어오면 여기 들여다보는 걸 통해서 싸움을 하는 상황이죠.
여섯, 일곱,
한번 갈라놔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근데 끊어 먹으면 백이 막는 것까지가 선수라서 이어야 된다면
아홉, 둘, 셋,
일단은 백이 기분이 좋고요.
둘, 셋,
흑은 입구자로 넘어갈 수는 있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자리를 한 칸 뛰겠습니다.
둘,
백이 한 칸 뛰어왔을 때 급소 자리로 바꾸고요.
셋, 다섯,
흑이 이 자리를 갈 수도 있었는데 이제 여길 뒀으면 백이 여길 가게 되고, 제 생각은 갈라 나오면서 중앙으로 뛰어서 계속 공격의 대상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일곱, 셋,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한 칸 통통 뛰고 있고요.
넷, 다섯, 여섯, 여덟, 하나, 둘,
같이 뛰어나가겠습니다. 무난한 수법이죠. 백은 이제 상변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받진 않았고요.
셋, 넷,
그렇다면 흑은 이 자리를 가게 됩니다.
셋, 넷,
백은 이제 간신히 사는 그런 정도가 될 것 같고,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압박을 한다면 이쪽으로 내릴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 백이 젖혀왔는데 바로 내리는 수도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넷, 여섯, 여덟,
어차피 연결은 큰 의미는 없어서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넓은 자리를 걸쳐가면서 일단락 됐습니다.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백은 여기 나와서 끊기는 걸 약간 경계할 것 같아요. 흑도 삼삼 들어가는 것보다 중앙을 뛰면서 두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하나,
백도 지금 이런 행마를 한다는 것이
다섯, 하나, 둘,
확실히 좌변의 가치를 크게 보고 있고 끊는 약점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이 모양을 그대로 죽이는 신은 국면인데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은 나와서 끊어볼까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죽지만 않는다면 흑은 만족이죠.
여섯,
이 백돌이 미생으로 띄어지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이쪽으로 몰아서 가둔 다음에 강력한 공격을 보고 싶고요.
아홉, 셋, 넷,
흑은 공간이 넓고 이 한 점이 끊겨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장문이죠.
둘, 셋, 넷,
어, 거기로 밀었어요.
여섯, 일곱, 여덟,
이건 사실 백이 여기를 바로 살릴 수도 있었는데 그냥 틀어 막, 막는 정도로 만족을 한 거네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미는 거는 자충이 차서 차라리 그냥 이렇게 완벽하게 지키고 백한테 다시 한번 지키게끔 강요하는 수법인데 건너붙이는 수가 또 강력합니다.
다섯, 여섯, 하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넷, 다섯,
일단 축이 불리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좀 당황스러운 장면인데요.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조읽기.
셋, 넷, 다섯,
일단 내려서 버티고요.
둘,
이 형태가 그래서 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뛰고 여기까지 씌웠는데도 또 약점이 남아서 여기로 씌우지 말고 차라리 미끄러져 들어가는 게 나을지 모르겠습니다.
일곱, 여덟, 셋,
갇혔죠, 일단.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끊어가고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은 젖혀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한번 끊어서 흑이 수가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약간 곤란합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조익기 벌레서 늘었는데요. 지금 난국이네요.
넷, 하나, 둘, 넷, 하나,
급소를 맞았고 석점머리 때릴 수 있는데
셋, 넷, 다섯,
그 다음이 마땅이가 없다는 것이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답답하죠. 이 돌은 워낙 요석이라 죽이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과연 여기를 끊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둘,
모양은 엄청 안 좋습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게 산다 하더라도 흑이 또 이쪽에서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넷, 다섯, 여섯, 여덟, 하나, 둘, 둘,
전체적으로 집이 없죠. 또 조금 수습이 됐는데 당장 여기가 축이니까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켜야 되고요. 아, 축이었, 축이었죠.
아홉,
이쪽에 걸리는 축이었고 백이 정말 크게 잡았는데 일단 여기를 끊는 수가 좀 돼야 되고 여기도 뭔가 날일자하고 여기 날일자하고 맛이 약간 있어야지 여기 바둑을 지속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둘, 일곱, 하나,
여기는 자체로는 수가 나는데 백이 그냥 이 두 점 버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여섯, 일곱, 여덟,
밀어서 싹싹하게 두 점을 버리는 길로 가네요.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끝자보다는 그래도 늘었어야 되나요? 잡긴 했는데
둘, 셋,
끊으면 백이 돌려치니까 바로 잡아야 되고요.
하나,
여기를 백이 후수로 지켜야 된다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넷,
그 자리를 갔죠.
일곱, 여덟, 아홉,
제 생각에 하나 지켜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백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키는 게 좋아 보이죠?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일단 여기까지는 젖히고,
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에 수가, 예, 뛰어 들어왔죠. 이쪽에서 수가 나야 되는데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의치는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일단은 자리를 잡아보는데 수가 많진 않아죠.
하나, 둘, 셋, 하나,
단수가 또 선수라서 요거를 안 받아야겠죠. 흑은 지금 수를 늘리려면 이어야 될 것 같고요.
넷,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이 자리를 두면
하나, 둘, 셋,
파오를 한다면,
하나, 둘,
아, 그게 애매하죠.
넷, 하나, 둘, 셋, 넷,
젖히면 어떻게 살 수는 있을까요, 흑이?
일곱, 여덟,
근데 살아도 바둑은 안 좋아 보여요. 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자, 이거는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재밌는 형태인데요.
둘,
백도 자충이라 여길 못 들어오지 않습니까?
둘, 셋,
네, 이쪽을 먹여치고 원래 쳐야 되는데 못 들어오니까 흑이 역으로 잡았다고 한다면 그럭저럭 괜찮은 성과인데요.
다섯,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지금은 잡았네요, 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흑이 잡았습니다. 근데 이제 백이 선수 뽑아서 이쪽을 또 노려오겠죠. 내리는 수로 우세를 확립했나요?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네, 여기를 붙여서 막겠다는 얘기죠. 원래 이쪽 붙이는 게 조금이라도 더 이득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좀 맞긴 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뚫렸는데 이걸 막았다고 해야 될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내리는 수가 또 이런 추가 후속 끝내기가 좋은 끝내기가 있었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백 입장에서. 끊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여길 끊고 이 자리에 흑이 오면요, 끼우는 수가 있어서 마음껏 백이 이 자리를 끊어서 이 교환을 하긴 힘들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쪽으로 단수 치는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 둘, 셋,
아, 그거 옆끝내기로 제가 눈에 막 들어왔는데 백이 해버렸네요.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 꽤나 잘 됐는데도 기존에 원체 불리했기 때문에 집 차이는 좀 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반발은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불리하니까 이걸 맞고 단수 맞을 수는 없고요. 네, 이렇게 찔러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항을 해서, 아, 근데 어차피 백이 다 연결이고 흑이 여기 약점이 있어서 또 지켜야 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운한 결과긴 한데요. 근데 두 점보다 넉 점이 크다는 생각으로 여기를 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전체 끊기는 게 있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큰 문제였네요. 쌍립으로 돌아가서 백도 여기 먼저 끊어도 흑이 약간 애매했거든요.
여섯,
저는 또 이 자리를 약간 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게 원래 단수 치고 그냥 끊으면 백이 뒤로 돌려쳐서 흑이 안 되는데
둘, 셋, 넷, 하나,
이렇게 두면 수가 늘었죠.
둘,
똑같이 백이 둘 때 수가 늘었습니다. 그럼 이게 엄청 큰 끝내기라서 넉 점 먹혔지만 결과적으로 흑이 이득을 본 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 하나, 둘, 셋, 넷,
결국에 공통의 공배 여기가 있어서 유가무가고요.
일곱,
여기 굉장히 재밌는 형태네요. 귀 쪽에서.
하나,
백도 약간 당황한 것 같아요. 시간 연장책.
넷, 다섯, 여섯,
이 넉 점을 살린 게 이 들여다본 수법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컸죠.
하나,
여기 부분적으로는 이 넉 점이 떨어지면서 당했지만 이제 넉 점 살리고, 네, 하변에서까지 이득 봐서 백이 돌 걷었습니다.
둘,
예, 전래 선생님 보고 왔는데요. 일단은 제가 굉장히 불리해진 건 맞네요. 근데 요 정도 됐을 때 이제 흑이 바둑이 안 좋습니다. 백이 한 칸 뜬 것까지 좋아서, 그리고 여기 끊어 나오는 싸움도 결국 후수로 이렇게 지켜고 백이 건너붙이는 게 워낙 통렬했기 때문에 여기서 흑이 굉장히 곤란했죠. 이쪽에서 이제 승률이 없었는데 그나마 정말 요석인 이도를 살리면서 바둑을 끈질기게 이어갔고, 여기서도 이제 흑이 불리한데요. 백이 냉정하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안전하게 둬도 되는데 여기서 약간의 착오가 있었죠. 이 단수를 안 받은 게 좀 좋았고, 지금 백이 착각한 것이 여기를 끊었을 때 얼핏 보면 흑이 촉촉수로 걸리는 것 같지만 자충이었어요. 흑이 석점을 버리고 그냥 귀를 잡는 순간은 제가 크게 역전을 해서 승률 구십구 퍼센트고 집으로도 뭐 여섯, 일곱 집 앞서는 바둑이었는데요. 근데 전 또 불리한 줄 알았네요. 지금은 흑이 많이 유리한 바둑이었는데 또 마지막에 약간 좁혀졌고, 여기서가 변수가 이 돌이 이제 끊기는 게 생겨서 또 약간 왔다 갔다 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사-, 냉정하게는 여기를 연결해야죠 또. 그리고 백도 제가 이 자리 이었을 때 여기 전체를 끊어갔으면은 어, 이 돌이 약간 위험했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약간 실수한 부분인데 못 봤죠. 근데 상대도 워낙 빠른 십 초 바둑이었기 때문에 이 정도 부분적으로만 받고 연결을 하고 이렇게 돼서는 결국 백이 넉 점 먹었지만 흑도 넉 점을 살렸고요. 여기가 가능해가지고 이제 여기서는 차이가 더 벌어졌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되면은 뒤로 돌려쳐서요. 흑이 수가 부족한데 지금 여길 뒀을 때 백이 전체가 끊기기 때문에 이걸 둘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치고 두니까 이거는 일 번과 이 번 교환으로 흑이 수가 늘어서 네, 흑이 또 커다란 이득을 받죠. 이렇게 해서 굉장히 불리한 바둑이었는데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역시 포기하지 않으니까 길이 보이네요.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